안녕하세요. 에이준트 트레이딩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에서 선물 거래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바이비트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하셔서 먼저 가입을 완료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해외 거래소에서는 현물 지갑과 선물 지갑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거래를 위해서는 자산을 각 지갑으로 이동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먼저 홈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있는 Asset, 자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표시되는데요. 이제 Transfer 버튼을 눌러 자산을 이동시키겠습니다. From에는 spot account, 현물 지갑을, to에는 derivative account, 선물 지갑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코인은 유에스디티를 선택하고 이동할 양을 설정해주세요. 저는 이번에 최대로 설정하겠습니다. 설정 후 Confirm을 누르면 자산 이동이 완료됩니다. 메시지가 뜨고 이동이 완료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있는 선물 거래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럼 선물 거래창으로 진입하게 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생소할 수 있지만 기본적인 기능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화면에서 마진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보이실 겁니다. 이곳에서 Cross mode와 Isolated mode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Cross mode는 계좌에 있는 모든 자산을 증거금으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포지션이 위태로울 때 다른 자산이 자동으로 청산을 막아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청산당하면 모든 자산을 잃을 위험이 큽니다. 반면 Isolated mode는 포지션에 투자한 금액만 담보로 사용하는 방식이라 리스크 관리가 용이합니다. 초보자분들께는 이 모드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이번 거래에서는 Isolated mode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레버리지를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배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는 자신의 자산보다 큰 금액으로 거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하지만 배율이 높을수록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처음에는 낮은 배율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이번에 십 배로 설정해 볼게요. 이제 주문 방식을 설정해 볼 차례입니다. 여기에 있는 toggle을 누르면 Limit, Market, Conditional 세 가지 주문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Limit은 지정가 주문으로 원하는 가격에 도달하면 거래가 이루어지는 방식입니다. 마켓은 현재 시장 가격으로 즉시 거래가 체결되는 방식이며 Conditional은 특정 조건을 만족할 때 거래가 체결되는 방식입니다. 특히 Conditional order는 손절가나 익절가를 미리 설정해두고 거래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지션 진입 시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하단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번 거래에서 빠르게 포지션을 잡기 위해 마켓, 시장가 주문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포지션을 잡으실 때는 그래프 슬라이더를 이용해 진입할 양을 조절하거나 직접 입력하셔도 됩니다. 진입할 수량을 설정하신 후 Long 또는 숏 버튼을 눌러주세요. Long은 가격이 오를 때 수익을 보는 포지션이고 숏은 가격이 내릴 때 수익을 얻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포지션에 진입하면 화면 하단에 내가 진입한 포지션의 정보가 표시됩니다. 여기서 수익률, 청산 가격, 진입 가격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요. 특히 청산 가격, liquid price 부분을 유의해서 보셔야 합니다. 이 가격에 도달하면 포지션이 강제로 청산되면서 투자한 자산을 잃게 되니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포지션 관리를 위해 티피와 에스엘을 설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티피는 Take Profit의 약자로 목표 수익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포지션을 종료하는 기능이며 에스엘은 Stop Loss의 약자로 손실이 일정 금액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포지션을 종료하여 손실을 제한해주는 기능입니다. 각각의 가격을 미리 설정해 두시면 설정된 가격에 도달할 때 자동으로 거래가 종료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시장 상황을 확인하지 못할 때도 안전하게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이 기능을 잘 활용해보세요. 포지션을 종료할 때는 화면 하단의 Close 버튼을 눌러 포지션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켓과 Limit 방식으로 정리할 수 있으며 일부만 종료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다시 Asset, 자산 메뉴로 들어가 보시면 선물 계좌에 이동된 자산이 잘 정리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선물 거래의 기본적인 모든 기능을 익히신 겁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선물 거래는 적은 자본으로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력적인 투자 방식이지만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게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아직 바이비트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링크와 이전 영상을 참고하셔서 수수료 평생 할인 혜택을 받아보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